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세 건입니다. 하나, 코로나십구 확진자 칠 일 격리 사 주 연장, 국내 신규 변이 발생 고려. 둘, 장애인공단 장애인 보조공학기기 전용몰 오픈, 십일 번가 위탁 운영 선정. 셋, 휴대용 에이아이 독서보조기 올캠 리드 한국어 버전 출시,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통해 지원 가능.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칠 일 격리 의무를 사 주 뒤인 유월 이십일까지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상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이 차장은 오월 이십일 중대본 회의 모두 발언에서 현재 유행 규모는 충분히 관리할 수 있지만 일부 우려스러운 점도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 차장은 재평가 때까지 다양한 민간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격리 의무 전환에 대한 합리적 기준도 구체화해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방역 체계를 구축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정부는 사월 이십오일 코로나십구 감염병 등급을 일 급에서 이 급으로 하향 조정한 뒤 사 주간 이행기를 거쳐 오월 이십삼일부터 확진자 격리 의무를 해제하는 안착기로 전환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염력이 높은 신규 변이가 국내에서도 발견돼 백신 효과가 떨어지고 면역 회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 이 같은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앞으로 향후 사 주 동안 대면 진료를 위한 의료기관 확충과 입원 환자를 위한 격리병상 확보 등 의료 대응체계 확립에도 만반의 준비를 기할 방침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이사장 조양현 이하 공단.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온라인 쇼핑몰 십일 번가와 함께 장애인 보조공학기기 전용몰을 이십삼 일 오픈했습니다. 보조공학기기 전용몰은 공단에서 지원하는 보조공학기기에 대한 최신 정보를 사진 또는 동영상 등을 통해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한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그간 공단에서는 지원되는 보조공학기기 정보를 담은 보조공학기기 지원 안내서를 매년 책자 형태로 발간해왔으나 휴대성이나 신속성 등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올해부터는 장애인 근로자와 이들을 채용한 기업이 함께 장애인 업무 환경에 필요한 보조공학기기에 대한 정보를 손쉽게 접할 수 있도록 십일 번간의 온라인 쇼핑몰 형태의 보조공학기기 전용몰을 운영합니다. 공단은 작년 십이월 보조공학기기 전용몰 위탁 운영사를 공모했고 그 결과 십일 번가가 정식 운영자로 선정됐습니다. 십일 번가는 보조공학기기 전용몰 페이지를 따로 마련해 공단에서 선정한 보조공학기기 지원 제품을 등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공단은 보조공학기기 전용몰 운영을 통해 장애인 근로자 및 사업장의 보조공학기기 정보 접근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스라엘 소재 인공지능 에이아이 보조기기 전문기업 올캠 테크놀로지가 공식 유통사인 셀바스 헬스케어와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케이이에이디의 공급계약 체결을 통해 장애인 보조공학기기 지원 사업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올캠 리드는 인공지능 시각기술 분야 전문가 암논 샤슈어 교수가 개발한 시각보조기기로 글자를 인식해 음성으로 읽어줍니다. 어떤 표면에 인쇄된 글자도 인식이 가능하며 텍스트의 레이아웃을 분석해 전체 페이지 외 특정 부분도 선택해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책, 잡지, 신문, 전자기기는 물론 라벨, 영수증, 메뉴판 등 주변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글도 실시간으로 읽을 수 있어 시력이 안 좋거나 난독증, 시각장애가 있는 사용자들 모두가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컴퓨터 모니터나 휴대폰으로 인해 눈의 피로를 많이 느끼는 경우 올캠 리드를 사용하면 화면을 계속 보지 않고도 기기가 화면 글자를 인식해 음성으로 들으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김수범 올캠 한국총괄 대표는 올캠 리드는 시각장애인은 물론 일반인들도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노안 혹은 안질환 때문에 점차 글 읽기가 어려워진 경우나 많은 양의 독서가 필요한 학생, 교수, 연구원들이 눈의 피로를 덜기 위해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또한 어린 학생들 중에 책 읽기를 어려워하거나 문해력이 낮은 경우 올캠 리드를 통해 보다 편하고 재미있게 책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고 어릴 때부터 책에 흥미를 갖고 가까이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의 보조공학기기 지원 신청 방법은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신고 서비스 페이지에서 보조공학기기 지원 코너에서 구비서류와 함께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면 서약서 및 보험증권 제출 등 서류 제출을 완료한 후 보조공학기기를 지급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